안녕하세요. 고급 영어 영자신문을 읽으며 영어 공부도 하고 경제 및 시사 공부를 할 수 있는 고급 영어로 가는 길 채널입니다. 해외로부터 국내 언론을 거치지 않는 날것의 소식을 전해드리며 세상을 보는 눈을 함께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캐나다 기업의 AI가 한 달 전부터 우한폐렴 아니면은 코로나바이러스 그 사태를 미리 예상하고 또 경고했다는 내용에 관련된 기사입니다. 이 캐나다 스타트업이 WHO라든지 아니면 미 질병예방센터보다 더 먼저 우한 폐렴의 확산을 경고를 했고, 그래서 12월 31일에 이미 보고서를 발표했다고도 합니다. 실제로 이 Blue Dot이라는, 그러니까 파란 점, Blue Dot이라는 이 캐나다 회사의 그 창업자는 지난번 사스 사태 때 그 사투를 벌인 캐나다 의사가 세운 그러한 그 스타트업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때 사실 그 사스 당시에도 캐나다의 사망자 수가 44명이나 됐었고 상당히 상태가 좀 심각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가축이라든지 아니면 동물과 관련된 데이터를 확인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국제항공 그 이동 데이터를 파악도 하고, 아니면 기후변화 관련 자료를 분석을 해서 이런 그 빅데이터들을 활용을 해서 어떤 그 특히 머신러닝 기술이나 이런 걸 활용을 해서 좀 그러니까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예측을 하고 사전에 경고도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그 홍콩 최고 갑부라고 할 수 있는 리카싱이 이미 투자를 했고, 그 직원들은 대부분 의사라든지 엔지니어들이라든지 아니면 생태학자, 그리고 수의사, 수학자, 데이터 분석가, 통계학자 이런 사람들이 대부분 직원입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 내용을 한번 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일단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An AI epidemiologist sent the first warning of the Wuhan virus. AI인 epidemiologist 하면은 이게 그 뭐라고 할까요? 질병학자, 질병학자 내지는 역학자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AI 이 질병학자가 sent, 보내줬다, the first warning, 첫 번째 warning, 경고를, 뭐에 대한 경고? Of the Wuhan virus, 우한 그 바이러스와 관련된 경고를 가장 첫 번째로 보내줬다. 이런 내용입니다. 보시면 the Blue Dot, 이 Blue Dot이라는 게 그 회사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이 Blue Dot이 그 캐나다 AI 회사죠. 이 Blue Dot algorithm scours news report and airline ticketing data to predict the spread of disease like those linked to the flu outbreak in China. 예, 보겠습니다. 그 Blue Dot이라는 회사의 알고리즘이 scour. 그럼 여러분, 원래 scour는 뭘 닦다, 뭐 정리하다 이런 걸로도 쓸 수 있는데 여기서 scour는 search intensively, 그러니까 아주 면밀하게 서치하다, 조사하다 이렇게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Blue Dot의 알고리즘은 아주 면밀하게 조사를 했습니다. 뭐를? 뉴스 리포트를, 뉴스 보도를. 그리고 또 뭘 조사를 했냐면 airline ticketing data. 그러니까 항공사들의 티켓팅을 한 데이터를 그 면밀하게 조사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To predict, 예상하기 위해서. 뭘 예상하냐면 the spread of disease. 그러니까 그 질병의 그 확산, 질병이 퍼지는 것을 predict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질병은 어떤 거냐면 like those linked to the flu outbreak in China. 중국에서 발생한 outbreak 하면은 이제 그 출현, 어떤 뭐 질병이 출현을 했거나 발현했거나 그런 내용이죠. 중국에서 발현한 flu. Flu라고 하면은 그 인플루엔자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독감 같은 거죠. 그러한 독감과 관련된 그러한 질병들의 확산을 예측하기 위해서 항공 그 티켓팅 데이터라든지 뉴스 보도를 면밀하게 조사를 했대요. 이 Blue Dot이라는 회사의 알고리즘이. 자, 이게 그 sub title이고요. 이거는 이제 Wired라는 그 미디어를 통해서 나왔고, 그리고 발표된 날짜는 1월 25일, 2020년 1월 25일입니다. 한번 쫙 읽어보겠습니다. On January 6, January 9th, 1월 9일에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그러니까 WHO죠. 국제 뭐 보건기구라고 해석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 WHO가 notified, 알려줬대요. 뭘 알려주냐면 누구에게? The public, 그 대중들에게 뭐를 알려줬냐면 of a flu-like outbreak in China. 그 독감과 유사한 그 outbreak, 그 질병의 발현, 이 발현, 발생, 중국에서의 이런 질병의 발생을 WHO가 notified, 알려줬어요. 그게 바로 1월 9일 날 했네요. 1월 9일 날 그렇게 했대요.
근데 여기 보면 cluster 하면은 왜 그 하늘에 있는 성단, 별들이 많이 몰려 있는 것도 cluster라고 하죠. 그리고 아니면은 뭐 어떤 것들이 이렇게 조밀하게 있는 그런 거죠. 근데 그 cluster of pneumonia, pneumonia는 폐렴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우한 폐렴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폐렴의 cluster, 폐렴이 아주 집중적으로 아주 집단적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집단적으로 나타난 이런 그 폐렴의 케이스, 이런 사례가 보고된 것은 have been reported. 네, 보고가 됐네요. 우한에서. Possibly, 가능성이 상당히 높게 from vendors' exposure to live animals at the Huanan seafood market. 네, 화난 seafood market이죠. 그러니까 화난 그 수산시장에서 live animal 하면 살아있는 동물이잖아요. 살아있는 동물이니까 뭐 야생 동물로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야생 동물에 대한 exposure, 노출, 누구의 노출이냐면 vendor. 그러니까 시장 상인의 그런 어떤 야생 동물에 대한 노출로부터 아주 그런 발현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그런 얘기죠. 그 높은 그 어떤 그 집단적인 폐렴에 대한 사례들이 have been reported in Wuhan. 그 우한에서 그렇게 그 보고가 됐대요. 다 보겠습니다. The U.S. Center for Disease Control and Prevention. 그 미국의 센터인데 이게 뭐냐면은 disease, 질병 그 통제와 control과 and prevention, 예방. 그러니까 미국의 그 질병 통제 예방 센터라고 하죠. 그러니까 영어로는 여기 C, 그 다음에 D, CDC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그 World Health Organization을 WHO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 미국의 질병통제예방센터는 통상적으로 그냥 미국의 CDC라고 얘기합니다. 아무튼 그 CDC가 had gotten, 가졌대요. 뭘 가졌냐면 word out. 그러니까 발표를 한 거예요. Inform. Information을 inform, 알려준 거예요. 발표를 했어요. 커뮤니케이션을 했어요. A few days earlier. 그러니까 며칠 전에. 언제? 며칠 전이면 on the January 6th. 아, 1월 6일 날이니까 며칠 전에 발표를 했단 얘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여기 보시면은 아까 1월 9일에 WHO가 이 우한에서 좀 심각한 바이러스가 나온 것 같네 라고 언급을 했고 had been reported 해서 이 사람들이 그 언급을 했고 그 다음에 그것보다는 few days earlier, 며칠 전에, 즉 3일 전이네요. 1월 9일하고 1월 6일이니까 3일 전에 그 미국 질병 그 관리센터도 질병통제예방센터도 그 WHO보다 3일 전에 이제 얘기를 했다는 거죠. Have gotten the word out 하니까 뭐 얘기를 발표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 시제가 왜 had gotten 과거 완료가 됐냐면 여기 어차피 과거에 그 WHO가 얘기를 했고 그 시대가 과거인데, 그 시점이 과거인데 이 미국은 그거보다 더 앞이니까 그 문법적으로 대과거 뭐 이런 거라고 얘기를 하죠. 아무튼 그런 그걸로 이제 시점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또 이어서 보겠습니다. But 하지만 a Canadian health monitoring platform, 캐나다의 그 건강을 모니터링하는 플랫폼은 had beaten them both. 그 둘, WHO와 그리고 미 질병 통제 예방센터 요거를 그들 둘 다를 had beaten, 이겼다는 거예요. beat했다는 거예요. To the punch. 그러니까 그 얘네가 그 캐나다의 health monitoring 플랫폼이 get there first, get there first 가장 처음 했다는 거죠. 가장 처음 뭐 발표를 했다라는 거죠. Sending word, sending word 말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그냥 발표했다는 거죠. 알려준 거예요. 뭐에 대해서? Outbreak of its customers. 그들의 어떤 그 고객들에게, 그 플랫폼의 고객들에게 outbreak, 어떤 발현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우한 바이러스에 대한 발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건데 그 시점이 12월 31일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WHO나 미 질병관리센터 통제 그 예방센터보다 더 앞서서 발표를 했고 그건 12월 31일이었다. 다음 보겠습니다. Blue Dot, 이 캐나다의 그 헬스 모니터링 하는 플랫폼인 캐나다의 그 회사 이름이 Blue Dot인데 파란 점이죠. 이 Blue Dot은 uses, 사용을 했답니다. 뭘 사용을 했냐면 AI driven algorithm, AI에 기반한 AI에 driven, 기반한 알고리즘을 사용을 했고 그것이 scours, scours. 제가 아까 scours가 아주 search intensively, 조사를 아주 강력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Blue Dot이라는 회사의 알고리즘이 막 샅샅이 훑고 다녔어요. 뭐를? Foreign Languages News Report, 외국어로 된 뉴스 리포트. 그러니까 뭐 외국어로 된 뉴스 리포트와 그리고 Animal and Plant Disease Network. 그러니까 동물이나 동식물의 어떤 질병과 관련된 네트워크 그 자료들도 다 훑고 다녔고 scours.
훑고 다녔어요. 그리고 또 뭘 또 이렇게 훑고 다녔냐면, 조사를 했냐면, and official proclamations, 아주 공식적인 proclamation, 어떤 성명, 뭐 선포, 선언 이런 거거든요. 그 여기서는 뭐 성명이죠. 그 공식적인 어떤 국가들의 어떤 그런 선언 같은 것도 다 scours, 훑고 다녔어요. 왜 그렇게 했냐면 to give its client, 여기서 its는 Blue Dot이겠네요. Blue Dot의 고객들에게 주기 위해서 그렇게 다 조사를 했다는 거예요. 뭘 주냐면 advance warning, 그 사전에 warning을 주는 거예요. 그걸 왜 주냐면 to avoid, 피하기 위해서 줘요. danger zones, 아주 위험한 지역을, like 우한, 우한과 같은 위험한 지역을 피하기 위해서 사전 warning을 그 Blue Dot의 클라이언트에게 주기 위해서 이런 어떤 foreign language news report도 찾아보고 그리고 Animal Plant Disease Network 찾아보고 그리고 official한 proclamation, 어떤 성명문, 정부 발표문이란지 이런 것들을 샅샅이 그 AI driven의 AI 알고리즘이 그렇게 다 조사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웹상의 어떤 빅데이터들을 다 조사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speed matters. 어떤 속도는 중요하다. Something matters 하면 그게 matter다. 그게 바로 문제가 된다는 얘기니까 그게 주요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네요. 속도가 중요하다. During an outbreak. 이런 질병이 발현됐을 때, 출몰할 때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And 그리고 tight-lipped. Tight-lipped 하면은 입술을 꾹 다문 거예요. 입술을 타이트하게 유지한, 그러니까 입술을 꾹 꼭 다문 중국의 관료들이 do not have a good track record. 이 그 중국 입술을 꾹 담아버린 중국의 관료들은 이들은 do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대요. 뭐를? Good track record, 좋은 track record를. 뭐에 관한? Sharing information, 정보를 공유하는 것에 대해서 좋은 track record를 갖고 있지 않대요. 그러니까 정보 공유에 있어서 명성이 좋지는 않죠. 근데 그 어떤 정보냐면 disease, 질병이라든지 air pollution, 그리고 환경 뭐 대기 오염, 그리고 또는 natural disaster, 어떤 자연재해, 이런 질병이라든지 대기 오염이라든지 자연재해와 관한 정보를 공유하는데 아주 not have a good track record, 좋은 track record를 갖고 있지 않은 정부 관료들이 입을 꾹 다물고 있었대요. 그런 상황에서 어떤 스피드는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상황에서 어떤 스피드는 굉장히 그 어떤 뉴스의 어떤 팩트에 대한 그런 어떤 속도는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but 하지만 public health officials at WHO and CDC have to rely on these very same health officials for their own disease monitoring. 네. 하지만 public health officials, 그러니까 뭐 공중 보건 그 담당자들 어디에? At WHO. 그러니까 세계보건기구에서 공중 그 보건 담당자들과 그리고 CDC, 아까 미국의 그 질병통제예방센터라고 했죠. 이쪽에서 일하는 이런 public health official들은 have to 뭐뭐 해야만 합니다. Rely on 의지를 해야만 해요. These 이러한 very same health officials 이러한 very same health officials 그러니까 이들과 아주 그냥 그 매우 유사한 health official니까 이런 중국인 거죠. 중국의 health official들에게 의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 그 정부 그 보건 관련된 그 사람들을 하고 굉장히 유사한 WHO라든지 CDC에 있는 그런 officer들은 결국 중국 그 관료들의 그 정부 담당자들에게 의지를 해야 되고 뭐를 위해서? For their own disease monitoring 그들 자체의 own 그들 자체의 disease monitoring 어떤 질병 모니터링을 위해서 어쨌든 중국에 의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방금 전에 <laughs> 제가 무슨 발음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시리가 켜졌네요. 반응을 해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소리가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다음 보겠습니다. So maybe 그래서 아마도 AI가 can get there faster. AI가 can get there faster. 그곳에 더 빨리 도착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AI가 더 빨랐을 것이다. WHO라든지 아니면은 미국 CDC 담당자들보다 AI가 더 빨랐을 수도 있다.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we know that government may be not rely upon the provided information in a timely fashion. 아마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정부가 maybe not be rely upon. Rely upon 하면은 어디 의지하는 거잖아요. Be rely upon은 수동태잖아요. 어디에 의지하는 것을 당하는 것에 적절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부는 결국 의역을 하자면 믿을만하지 의지할 만한 한 그런 대상이 되지 못한다라는 거죠. 뭐 하는데? To provide information. 정보를 공유하는데 in a timely fashion. In a timely fashion 하면 적시성 있게 제때에 정보를 공개하는데 정부는 그렇게 믿을 만한 그런 어떤 대상이 아닐 수도 있다 라고 누가 얘기했냐면 says 말하기를 캐머런 칸이라는 사람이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 Blue Dot의 founder, 창업자이자 CEO래요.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we can pick up news of possible outbreaks. 우리는 can pick up 어떤 그 정보를 이제 골라낼 수 있다. 뭐에 관한 정보냐면 news, 그 소식인데 가능성 있는 outbreaks, 어떤 질병의 출현에 대한 뉴스를 pick up할 수 있다. pick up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서 그렇게 pick up할 수 있냐면 little murmurs, murmurs 하면은 이거는 이제 뭐라고 얘기할까요? 아주 조용히 얘기하는 거예요. 속삭속삭거리는 거, 속삭속삭. 그래서 뭐 little murmurs, 약간 속삭속삭, 온라인상에서 뭐 속삭속삭거리는 그런 내용들, 또는 온라인상의 포럼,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뭐 네이버 카페 같은 그런 포럼들, 혹은 블로그, 개인이 운영하는 블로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런 것들의 indication, 어떤 그 표시를 해주는 것들이에요. 뭐에 대한 표시냐면 some of the unusual event going on, 어떠한 some kinds of, 어떠한 종류의, 어떤 종류냐면 unusual, 일반적이지 않은 아주 특수한 이벤트가 going on, 지금 지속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한 징조를 이런 블로그나 어떤 포럼이나 온라인상의 포럼이나 아니면 murmuring, 속삭속삭 인터넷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어떤 그 질병의 그 출현 가능성에 대한 그런 뉴스를 pick up을 한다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이 칸이라는 그 대표가 말하기로 the algorithm, 거기 그 Blue Dot에서 사용하는 알고리즘이겠죠. 알고리즘은 doesn't use social media. 근데 SNS를 활용하지는 않는데요. SNS 그 소셜미디어 포스팅, 그러니까 SNS에 게시된 그런 포스팅은 사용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that data, 그 데이터는 is too messy. 그 데이터는 너무 엉망이기 때문에. 왜냐면 뭐 가짜 뉴스, fake news 이런 것들도 막 그 소셜 미디어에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SNS 상에. 그래서 그거는 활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정보를 교란할 수도 있으니까요. 믿을 수 없어서 활용 안 한다. 하지만 he does. 그는 does have, 가지고 있다. 뭐를? One trick up his sleeve. 여러분, one trick up, one 빼고 그냥 trick up, one은 빼겠습니다. Trick up one's sleeve. Trick up one's sleeve 하면은 이것도 재밌는 표현이에요. 이거는 좀 중요합니다. Trick up one's sleeve 하면은 나에겐 계획이 없어. 계획이 있어. 나에겐 비장의 무기가 있어. 나에겐 꿍꿍이가 있어. 나에겐 어떤 그 대안이 될 만한 그 카드가 있어. 이런 거 얘기할 때 trick up one's someone's sleeve.
그래서 아까 그라는 건 여기서 이 칸이라는 그 회사의 CEO죠. 그 사람은 소셜 미디어, 그러니까 SNS 데이터는 활용 안 한대요. 신뢰도가 떨어지니까. 하지만 그는 does have, have를 강조한 거죠. Does have. 뭐를? One trick up his sleeve. 어떤 계획이 있다라는 거죠. 방도가 다 있다. 그건 뭐냐면은 access to, 어디 접근하냐면 global airline ticketing data. 전 세계적인 그런 어떤 항공 그 티켓팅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가 있대요. 그게 이 사람의 트릭이에요. 이 사람의 어떤 그 비법이에요. 근데 그 global airline ticketing data라는 것은 can help, 도와줍니다. 뭐를? Predict, 예측을 하는 거를. Where and when, 어디서 언제, infected, 이미 감염이 된 residents, 시민들이 are headed next. Are headed, headed, are headed next. 어디를 향해서, 다음번에 어디를 향해서 가는지. 그런 데이터를, 항공 데이터를 통해서 이 사람들이 언제, 어디서, 그 다음 그 루트는, 경로는 어디를 타서 어디로 가는지, 이런 정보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correctly predict that. 그것은 정확하게 그 that 이하를 predict 할 수 있습니다. 뭘 predict 할 수 있냐면 the virus, 그 바이러스들이 would jump, 점프를 해요. 이동해 가는 거예요. From 우한, 우한으로부터 to Bangkok, 방콕, 서울, 그 다음에 타이페이, and 도쿄로 점프를 해 가는 거를 항공 데이터를 통했더니 나왔다라는 거예요. 언제? In the days, 며칠 동안 following its initial appearance. 그 폐렴이 initial, 최초의 appearance, 나타난 지 며칠 만에, 나타난 이후 며칠 만에 이게 from 우한으로부터 방콕, 서울, 타이페이 그리고 도쿄로 이렇게 그 바이러스가 would jump, 이동을 했다는 거를 예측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항공 데이터를 통해서.